안녕하십니까, 성공하다입니다. 오늘은 코로나 바이러스는 중국이 경제를 위해 해결해야 하는 가장 중요한 일이다 라는 타이틀 또는 주제를 가지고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일월 이십사일 기준입니다. 중국 경제는 슬럼프에 빠져 있고 아직 미국과의 무역전쟁의 후유증을 앓고 있다. 새롭고 치명적인 바이러스는 이에서 벗어나기 위해 중요한 일이 되었다. 지금까지 사십일 명 이상이 사망을 했고 천 명 이상의 감염자가 발생한 우한의 코로나 바이러스는 이미 중국 시장을 혼란스럽게 만들었고 설 연휴의 수억의 사람들을 혼란으로 몰아넣었다. 만약 베이징 정부가 신속하게 코로나 바이러스를 막아내지 못한다면 소비 진작을 통해서 심각한 경제 상황을 벗어나려 했던 상황에서 중국에게는 더 큰 고통이 될 것이다. 중국에게는 정반대 효과를 가져올 수도 있다. 중국 경제 회복을 기대했다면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는 당신이 볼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사건이 될 것이다. 세계에서 두 번째로 거대한 경제는 지난 삼 년간 증가하는 부채로 인해 개방 이후 가장 느린 속도로 성장을 했다. 이는 내수 경제를 식혔고 최근의 합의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관세는 그대로 유지되고 있다. 베이징 정부는 또한 실업률을 걱정하는데 대량 실업을 막는 것을 목표로 최근 몇 주 동안 일련의 자극적인 방법들을 발표했다. 미국의 중국 상품에 부과했던 수십억 달러의 관세가 유지되고 있는데 베이징 정부는 가능한 모든 정책을 도입하고 있고 이를 통해서 무역전쟁의 효과를 상쇄하려고 노력하고 있다. 중국 경제는 겨우 관리 가능한 상태라고 아이엔지 이코노미스트 로버트 카넬은 말을 했다. 전문가들은 바이러스의 발병이 음력설 휴가기간이라는 매우 불운한 타이밍과 함께했다고 이야기했다. 음력설이라는 기간은 지구상에서 가장 거대한 인구이동 기간이고 보통 수억의 중국 여행, 여행객들이 고향으로 향해, 향하는 기차, 버스, 비행기에서 먹어대는 기간이기도 하다. 바이러스의 확산은 중국 공무원들이 중부 중국의 천백만 인구의 바이러스 발병지인 우한을 완전히 봉쇄하는 새, 매우 새로운 단계를 실행하도록 자극했다.
항공 감독자들은 중국 항공사들에게 우한행 항공편을 무료로 취소할 수 있도록 지도했으며 이는 중국 철도 당국에게도 비슷한 일을 하도록 했다고 중국 국영 매체들이 보도했다. 중국은 앞에 놓여진 경제 문제는 잘 처리할 수 있는 감각을 지녔다. 이천삼 년 사스가 발병했을 때 각각 다른 나라에서 팔천구십팔 명의 확진자와 칠백칠십사 명의 사망자가 있었고 국가건강기관 National Institute of Health의 조사에 의하면 경제적으로 사조 원의 손실이 있었다. 홍콩과 중국 경제는 그 부담의 예봉을 참아내었다고 전문가들은 말한다. 사스 때처럼 우한의 코로나 바이러스 발병은 사람들에게 폭넓은 공포를 유발하고 사람들이 숨어서 외출을 피하도록 자극할 수 있다. 이런 행동은 중국 경제의 약 오십이 퍼센트를 차지하는 서비스 부문에 커다란 충격을 가져올 것이다. 걱정되는 순간 걱정하게 된다라고 아이엔지 이코노미스트 로버트 카넬은 말하는데, 할 수 있으면 집에 있게 되고 지역 음식점에도 가지 않게 되고 대중교통을 이용하여 여행하는 것도 될 수 있는 한 피하게 되며 집에서 일하려 하게 되고 재미로 여행하는 것도 안 하게 된다. 영화 보러 가거나 식당 또는 회의도 안 나가게 된다. 사스가 발병했을 때 중국에서 일주일간의 오월 연휴 취소를, 취소 행렬을 강요했고 스포츠, 사업, 문화 이벤트도 연기 취소하게 했고 베이징은 사실상 유령도시가 되었었다. 투자자들은 성장 중인 중국 여행산업에 우한 바이러스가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에 대하여 벌써부터 걱정하고 있다. 중국의 주요 항공 삼 사의 주가는 화요일 이 점 오 퍼센트 내려서 마감했다. 그리고 항공 섹터는 하방 압력이 계속 있을 것이고 이런 사례는 증가할 것이다. 사스는 또한 경제에 광범위한 충격을 주었다. 이천삼 년 일 분기에 십일 점 일 퍼센트를 기록했던 중국 연간 성장률은 이 분기에는 구 점 일 퍼센트로 떨어졌다. 현재 즈음에 중국 지디피에 대한 충격이 더 큰데 직접 영향을 받는 섹터가 중국의 더 큰 부분이 되었기 때문이라고 수요일 연구논평을 내놓았다. 예를 들면 이천삼 년에 여행 부분이 이 퍼센트였으나 현재는 오 퍼센트 정도가 되기 때문이다.
역사가 교훈이라면 중국 폐렴과의 오랜 사투는 우한 바이러스가 효과적으로 통제되지 못할 때 더 큰 역풍이 되어 돌아올 것이다. 그러나 중국은 우한을 봉쇄하는 등 바이러스를 제어하는 데 노력을 경주하고 있다. 그리고 정보를 알리는 데 늦었고 애초에 사스를 경시했었던 이천삼 년 이래로 어느 정도 배운 것이 있었다. 그 당시 이천삼 년에는 좋은 정보가 루머와 악정보에 묻혔고 그래서 결과에 특히 관심이 많았다. 지금은 사스 위기 때처럼 우한 바이러스 사태가 심각해지진 않을 것이라고 했다. 역주 제 생각입니다. 이 언급은 현재 우한 바이러스 사태를 안이하게 바라본 것이 아닌가 합니다. 사태는 이 글 일월 이십사일입니다. 이후에도 더 악화되었습니다. 이천삼 년 사스의 발병 때 전문가들은 중국 경제에 단기간 영향을 미치고 말 것이라고 했었다. 일단 사스가 사라져가자 중국 성장률은 급하게 뛰어올랐고 이천삼 년 삼 분기 성장률도 십 퍼센트까지 올랐다. 발병에 대한 베이징 예보가 몇 가지 회의적으로 남아있다. 예를 들면 미 국무부의 한 고위관리는 수요일 우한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중국 정부의 투명성에 의문이 든다고 했다. 그러나 그 관리는 워싱턴이 베이징이 바이러스 문제에 대한 중요성을 충분히 이해하고 있다는 데에 대해서 긍정적인 신호를 보이고 있다고 첨언했다. 여기까지가 주제의 이야기입니다. No Japan, Boycott Japan, 가지 않습니다. 사지 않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 이야기는 CNN Business 홍콩판에 있습니다. 여기 이 글은 일월 이십사일이 기준이고 오늘은 제가 이 글을 올리는, 올리는 날은 일월 이십육일 일요일입니다. 따라서 이틀 차이밖에 나지 않지만 통계 여기저기 오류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나름대로 수정했습니다만 논지가 흘리지 않는 선에서 부분 수정을 해서 올립니다. 지금까지 성공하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